우리 한국의 동요 중에 나의 살던 고향은 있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궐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당시 아이에게는 울긋불긋 꽃 만발했던 놀이터였지만 그 당시 부모님들에게는 죽냐 사냐 <laughs> 불꽃 튀는 전쟁터였겠죠. 요즘 우리 이민자들 사이에 역이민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미국으로 이민 나왔던 한국인이 다시 고향으로, 한국으로 돌아가는 현상입니다. 얼마 전 방문해서 또 반갑게 교제했던 선교사님 한 분이 사역지를 정리하시고 이제 한국에서 재정착할 계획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 교우 중에도 은퇴하면 한국에서 사실 계획을 지닌 분이 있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예, 가시려거든 꼭 한 사람 심어놓고 가십시오. <laughs> 이 개척교회는 살벌합니다. <laughs> 아니, 한 사람이 아니라 두 사람 심어놓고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으로 이민 오는 사람들이 점점 감소하고 있다고 하죠. 또 역으로 한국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질 만큼 한국이 살기 좋아졌다는 증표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과 맞물려서 전형적인 이민자 교회가 쇠퇴하고 있다는 그런 그 쇠퇴가 가속하고 있다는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기도 합니다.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오늘날 이라크에서 이민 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백성만 선택해서 간 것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나라 전체가 강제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절에 보면 여고니아 왕과 국모와 환관들, 그러니까 정부, 정부 사람들이 이주했습니다. 또 방백들, 그렇죠. 지도자들 혹은 국회의원들, 또 목공들, 건축업자들, 철공들, 제조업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예루살렘을 떠났습니다. 또 일 절에 보면 일반 백성 중에서도 장로들, 제사장, 선지자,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이것은 선택적 이민이 아니라 나라 전체가 이렇게 들려져서 바벨론으로 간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포로 생활이라고 해서 마치 예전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들이 수로, 수용소 생활하던 것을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이라고 해서 수용소에 갇혀 살았던 건 아니었습니다. 척박한 지역에 정착시켜서 그 지역에 그들이 알아서 땅을 개척하며 어, 마을을 가꾸고 살아가게 하였습니다. 지금 미국의 이민 정책도 그렇듯이 바벨론의 이민 정책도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자국민이 하기 싫은 일을 외국인들을 통해서 대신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살기 힘든 척박한 지역에 외국인 포로들을 집단으로 살게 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그곳을 살만하게, 안 그러면 일단 자기들이 살아야 되니까 어떻게든 그 척박한 환경을 개척하고 살아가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런 이 이민 사회에서, 그러니까 포로들이라기보다는 이민자들이라고 보는 게 맞았겠죠. 이 이민자들 사이에서 누가 영향력을 미쳤는가? 이전에는 왕들이 영향력을 미쳤는데 이 이민 사회에서는 왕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자기들을 고생하는, 자기들을 고생시킨 장본인이거든요. <laughs> 나라를 제대로 못 지켜서 우리가 바벨론한테 졌고 이렇게 잡혀서 척박한 곳에서 이민 생활을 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제사장들도 아닙니다. 왜냐? 제사장들은 뭐가 있어야 힘을 쓰는 사람들이죠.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제사를 바쳐야지 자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들인데 성전이 파괴되었고 또 바벨론 땅에는 더 이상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왕도 제사장도 이 이민 사회에서는 힘을 못 씁니다. 그러면 누가 이제 신이 나서 활개치고 다닐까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들 중에 왕도 아니고 제사장도 아니면 남은 한 사람, 선지자들이 아주 활개를 치고 다녔습니다. 백성들의 마음에 불을 붙이고 또 기름을 부으며 다녔습니다. 하나님께서 곧 우리를 고향으로 돌려보내주실 것이다. 이십팔 장에 보면 하나냐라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등장하는데 그는 구체적인 숫자까지도 제시했습니다. 아, 이 년이면 된다. 이 년이면 바벨론이 망하고 우리는 독립해서 고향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독립심을 불어넣어주고 독립전쟁을 이끌었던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백성들 사이에 귀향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타올랐던지, 아, 꿈을 꾸다가 비슷한 꿈만 꾸어도 사람들이 막 꿈을 팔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내가 어제 우리 살던 고향의 꿈속에 돌아갔는데 어, 살구나무꽃, 복숭아꽃 <laughs> 펴 있었다 그러면서 이게 계시가 아니냐 하면서 말하면 사람들이 우르르 모여들어서 경청하는 그런 분위기가 바로 바벨론 이민 생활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선지자 노릇하던 시대였습니다. 이때 고국에 여전히 남아있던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민 공동체에 오늘 편지 한 통을 띄웁니다. 예전에 다른 선지자들은 아, 전쟁은 없을 거다, 오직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를 약속하셨다 외쳤습니다. 그런데 누구만이 유독 전쟁이 일어날 거고 전쟁의 모든 게 불타고 우리는 사로잡혀갈 거다, 기분 나쁜 소리를 했죠. 예레미야 선지자였습니다. 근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이루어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선지자가 편지를 보내었다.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다 모여들었습니다. 아, 이 선지자가 예언하면 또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 아니냐. 과연 뭐라고 이 본토 출신의 선지자는 뭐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할 것이냐. 우리가 기대한 대로 정말 곧 안 있어서 고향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말씀 전하는 것 아니냐. 그렇게 해서 사 절에 이제 편지를 뜯어서 읽기 시작했습니다. 사 절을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같이 이르노라 하면서 바벨론으로 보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군의 하나님께 대적해서 하나님이 포로로 사로잡아 가버린 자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그리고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집행을 도왔던 사람들은 도리어 바벨론 사람들, 특별히 바벨론 제국의 왕 느부갓네살이었습니다. 뭔가 자기들이 하나님의 대적자였다라는 이제 첫 표현부터 뭔가 낌새가 이상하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 절 아니나 다를까 첫 마디부터 찬물을 껴안습니다. 뭐라고 했나요?
거기서 집 짓고 밭 갈며 잘 먹고 잘 살아라. <laughs> 돌아올 생각, 일찍 돌아올 생각 말고 아예 뼈를 묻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육 절, 결혼하고 애 낳고 잘 살아라. 손자들 재롱 보며 번성해라. 더 충격적인 것은 칠 절입니다. 너희를 사로잡은 바벨론을 위해서 기도해라. 바벨론이 평안해야 너희도 평안하다. 우리나라의 역사로 따지면 일제시대에 우리가 이제 강제징용을 당한 것인데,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런 우리를 향해서 일본 제국을 위해서 기도하라. 천황을 위해 기도하라 라는 꼴입니다. 팔 절 구 절의 적반하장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금방 독립한다, 금방 고국으로 돌아간다 말하는 사람들은 모두 거짓 선지자들이다. 너희가 대적해야 될 대상은 하나님의 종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칭해서 거짓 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이다 라고 편지에 기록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무너뜨리고 다시 세우시는 분이고 또 뽑으신 뒤에는 다시 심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으로 뽑아 보내버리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무너지고 뽑혀져도 하나님의 손에 무너지고 뽑혀져야 다시 세워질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무너지지 않고 다른 것에 무너지면 다시 일어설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너져도 하나님 손에 무너지고 뽑혀도 하나님 손에 뽑히도록 합시다. 십 절에 하나님은 다시 회복의 메시지를 잊지 않으시고 전하고 계십니다. 대신 돌아가기는 돌아가는데 몇 년 후에 돌아간다라고 십 절에 약속하고 계십니까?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사실 이 년이면 우리도 느끼겠지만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시간입니다. 저희 교회가 얼마 전 이 주년 감사 예배를 드렸지만 어제 일 같았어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갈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포로들 입장에서는 어떻죠? 굳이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아도 포로 생활 어떻게든 버티고, 버티고 기다리면 어떻게든 이제 다시 돌아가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 포로되기 이전과 똑같이 또 살겠죠, 거기서. 그러면 예루살렘은 또 이전과 다름없이 황폐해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칠십 년은 참 묘한 시간입니다. 막연하게 버티고 기다리기에는 너무 긴 시간이죠. 오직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만이 믿고 기다릴 수 있는 바로 그 시간이 칠십 년입니다. 칠십 년은 어떤 시간이냐면 오늘 육 절에 보시면 자녀를 낳고 또 자녀로 또 그의 자녀를 낳게 하라 하는 말씀처럼 할아버지부터 손자까지 삼 대가 공존할 수 있는 시간이 칠십 년입니다. 이민 일 세대들은 대부분 어떨 시간이죠? 대부분 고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바벨론 땅에 죽어 묻히는 시간이 칠십 년입니다. 그렇죠? 나중에 돌아와 재건된 성전을 보며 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옛 성전을 봤던 일 세대들이죠. 바로 전쟁에 끌려갔던 당사자들입니다. 그 사람들은 굉장히 극소수였습니다. 그러니까 포로 일 세대들에게 칠십 년이라는 의미는 우리는 못 돌아간다. 우리는 여기서 뼈를 묻어야 된다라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돌아갈 생각하지 말고 현재 있는 곳에서 인생을 잘 마무리해라. 여기서 집 짓고 자식들 잘 키우면서 의미 있게 여기가 너의 고향인 것처럼 여기서 뼈를 묻고 살아라. 그런 메시지입니다. 그들의 자녀된 이 세대에게 칠십 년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떤 이는 어렸을 적 바벨론으로 끌려와서 바벨론에서 평생을 살아갈 시간일 것입니다. 또 어떤 이는 아예 바벨론에서 태어나서 태어나서 평생을 보내는 곳이 바벨론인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중년쯤 되어서 인생의 기반을 잡고 이제 열매를 누리며 살아갈 시간인데 칠십 년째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이 너 아버지 땅으로 돌아가라. 그러면은 이게 뭡니까? <laughs> 그렇죠? 내 삶의 터전 다 바벨론에 겨우 마련해 놨는데 이제 좀 안정되는데 다시 모든 걸 버리고 저 아버지의 낯선 땅, 아무것도 없는 황폐한 땅 예루살렘에 가서 모든 걸 다시 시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이게 과연 그 이 세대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었을까 우리는 궁금해 보게 됩니다. 그런 부모를 따라 삼 세대는 어릴 적 태어난 고향, 어릴 적 고향 바벨론을 떠나 낯선 외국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칠십 년 동안 타향이 고향이 되고 또 고향이 타향이 되는 하나님의 시간이 칠십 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미국 이민자로 살아가는 우리도 이 하나님의 시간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고향같이 느껴지다가도 어느 순간 뼈저리게 타향인 것을 우리는 느끼곤 합니다. 그렇다고 한국을 방문하면 거기서 우리는 고향을 느낄까요? 나의 살던 그 고향이 더 이상 <laughs> 그 고향이 아닙니다. 왜 노래 속에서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다 하였겠습니까? 그곳이 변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곳에서 놀던 어린 시절에 순수했던 나도 이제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 장소도 없어지고 그 사람도 없어지고 그곳도 또 그곳을 방문한 내 자신도 타향과 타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미국에서나 한국에서나 외국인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디에도 우리의 고향이 없는 듯 우리 나그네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들 사이에서도 우리 외로움을 느끼곤 합니다. 심지어 내 자신에게조차 우리는 낯설음과 또 가끔은 배신감, 또 실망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우리 중에 투병하다 세상을 떠난 한 청년이 자기 몸이 자기를 배신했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그것이 아직도 제 뇌리에 박혀 있습니다. 언젠가 제 몸도 저를 배신하겠죠. 그리고 땅에 묻혀야 될 그 시간이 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상심하고 무너질 때, 그리울 때 어디에서 위로를 받으시나요? 여러분의 마음의 고향은 어디이신가요? 꼭 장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로해 주는 곳, 그 무엇, 나에게 평안을 주는 것, 그 무엇이 내 마음의 고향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나를 위로해 주던 그 고향이 언젠가는 타향이 되어서 나를 몰아낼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유일하게 변함없는 우리의 고향이 있다면 십일 절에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하는 생각이라. 우리에게 재앙이 아니라 평안, 우리에게 절망이 아니라 소망을 주시는 분, 그 생각으로 가득 차 계시는 분, 우리가 언제나 안길 수 있는 그립기만 한 과거의 고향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고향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계속해서 십이 절 이렇게 우리에게 강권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며 와서 내게 기도하라. 내가 너희를 들을 것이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너희를 만나리라. 여기서 너희는 누구인가요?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 바벨론 포로들입니다. 당시 바벨론 포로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벌하셨다, 버리셨다 생각했습니다. 또 누구와 비교했는가? 아직 본국에 남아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 아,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전쟁으로부터 특별하게 보호해 주셔서 자기들 고향에 여전히 살고 있다. 거룩한 땅에 여전히 남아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어떠셨나요? 정반대였습니다. 지금 누구한테 너희가 나를 부르면 내가 만나주고 나에게 기도하면 내가 응답하리라 라고 현재 약속하고 있습니까? 바로 바벨론 포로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겁니까? 바벨론 포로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돌아가겠다라고 돌려보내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듯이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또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실 겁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칠십 년 후에 약속의 땅으로, 아브라함의 땅으로 돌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집을 짓고 자녀들을 낳고 기르며 살았기 때문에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바벨론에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면 또 그들과는 함께하지 않으셨는가? 우리 에스더 책 이야기를 보면 그곳에 남아있는 백성들과도 여전히 하나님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에 있느냐, 예루살렘에 있느냐, 어느 땅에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부르짖는 자, 그들이 서 있는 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거룩한 땅이며 그곳이 그들의 고향인 것입니다. 바벨론이든 예루살렘이든 미국이든 한국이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거룩한 땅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우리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살던 고향, 그리운 고향이 아니라 현재 내가 살고 있는 고향, 그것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는 현재 이 시간, 이 자리인 줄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사도 베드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우리 베드로 전서에서 그들을 세상에 흩어진 나그네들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바벨론에 흩어져 살던 하나님의 백성들에 비유해서 지금 현재 온 땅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나그네들이다, 포로들이다 라고 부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들을 칠십 년 동안 보호해 주셨다가 때가 참에 그들을 예루살렘으로 약속대로 돌려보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떻게 어떤 면에서 이 세상이라는 바벨론에 지금 흩어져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희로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구약 백성들에게는 칠십 년의 시간을 주셨지만 우리에게는 말세라는 시간, 더 정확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그 시간에 우리를 위해 구원을 예비하셨다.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돌아가게 하신다. 그러나 그때까지, 그 전까지, 그 사이 칠십 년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냐? 그냥 각자 알아서 버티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 현재에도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하고 계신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이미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벨론에 흩어져 살고 있는 현재조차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의 소망이 있습니다. 말세의 소망이 있죠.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완전한 구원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현재의 소망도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우리가 지금 여기서 구하고 바라야 될 현재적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현재 내가 사는 외국 땅에서 하나님의 능력, 보호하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자만이 칠십 년 후, 아니 말세 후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말세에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는 자만이 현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는 현재와 미래가 하나입니다. 여기와 저기가 하나입니다. 한국과 미국이 하나이고 타향과 고향은 하나입니다. 나의 살던 고향을 그리워하지 마시고 오늘도 나의 사회, 오늘 내가 살아가는 고향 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부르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